안녕하세요. 꿈이 있는 미래 미취학 지침서 강의를 맡은 박유정 전도사입니다. 하나님나라의 시작 지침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육 단원 사과에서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사 장입니다. 먼저 사과의 제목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읽을 말씀은 출애굽기 십사 장 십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의 말, 병거, 마병, 군대가 뒤쫓아오는 것을 심히 두려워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갈라지게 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셔서 그들을 물에 수장시킴으로 하나님께서 영광을 얻으시고 애굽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하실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모세는 백성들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자 하나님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고 바다를 마른 땅으로 변화시키십니다. 이스라엘이 바다를 다 건넜을 때 애굽의 군대는 극심한 혼란을 겪고 있었고 모세가 다시 바다 위로 손을 내밀자 물이 다시 흘러 바로의 군대는 완전히 수장되고 말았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애굽의 군대와 싸운 결과를 눈으로 똑똑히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애굽 사람들이 죽어 있는 것과 하나님께서 행하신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들은 여호와를 경외하며 하나님과 그의 종 모세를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위하여 싸우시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도하심을 이번 과에서 다뤄주시면 됩니다. 사과의 외울 말씀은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사과의 중요한 원포인트는 하나님은 큰 능력으로 우리를 인도하세요입니다. 사과의 두 가지 학습 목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인지 말할 수 있다는 것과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웰컴 활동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웰컴 질문은 인도는 무슨 뜻일까요? 입니다. 인도라는 단어에 대해 쉽게 설명하기 위해 친구들이 익숙한 장소에 대해 이야기해 주세요.
선생님이 친구들의 집이나 어린이집에 가면 화장실이 어디에 있는지, 물은 어디서 마셔야 하는지 우리 친구들이 알려줄 수 있다는 것을 말해주세요. 이처럼 인도는 쉽게 말해 안내해주는 것임을 언급해 주세요. 이제 어드벤처 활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그림을 살펴보며 설교 내용을 복습합니다. 친구들, 여기 아주 재미있는 그림이 나와 있어요. 바로 바다를 건너고 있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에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바다를 건널 수 있었을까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주셨기 때문이에요. 선생님이 여기 나와 있는 글씨를 읽어볼 테니 따라 읽어보기로 해요. 크신 하나님이 인도하셨어요. 그런데 이 글씨 중에서 채워야 할 글씨가 있어요. 바로 인도라는 글씨예요. 색연필을 들고 천천히 따라 써보도록 해요. 바다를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바다를 갈라지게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다를 건널 수 있도록 인도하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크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나요? 이와 같이 질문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value 활동은 크고 강하신 하나님이 인도하세요입니다. 우리 친구들은 바다를 걸어서 끝까지 건너가 본 적이 있나요? 아무도 없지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바다가 갈라지게 하셔서 바다를 건넌 사람들이 있어요. 누구지요? 맞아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바다를 건넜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억하면서 함께 만들어 보기로 해요. 먼저 바다의 파도를 뜯어주세요. 그리고 붙이는 곳에 풀로 붙여주세요. 풀을 다 붙였다면 파도를 바깥쪽으로 접어서 세워주세요. 이번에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붙일 건데 먼저 뜯어주시고 접어서 세워 땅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가장 앞에는 누구를 붙일까요? 맞아요. 모세예요. 그 뒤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붙여주시고 다 붙였으면 가장 뒷부분에는 우리 애굽의 군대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성되었어요.
이제 encourage 활동으로 결단하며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친구들이 선생님을 따라 기도할 수 있도록 천천히 기도문을 읽어주시면 됩니다. 하나님, 크고 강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어요. 하나님이 인도해 주셔서 참 감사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게 해주세요. 결단문을 읽겠습니다. 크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세요입니다. 크고 강하신 하나님이 우리 공동체와 함께 하심을 믿고 인도하심에 감사하는 우리 선생님들과 친구들 되시길 바라며 이상으로 육 단원 사과 지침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